안녕하세요, 윤재우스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디프로필 스튜디오 예약하는 방법입니다. 네. 일단은 바디 프로필을 예약하기 전에 스튜디오를 찾아봐야 되는데, 스튜디오를 찾아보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요. 유튜브를 가서 찾아보기도 하고 아니면 네이버에 검색을 하기도 하는데, 가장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요 인스타그램을 이용하는 겁니다. 네, 인스타가 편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디프로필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바디 프로필을 찍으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사진을 많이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이 사진을 보고 나 이거 괜찮다, 내려가다 보면은 한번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스튜디오 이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나 이런 느낌 괜찮아 라고 했을 때 누르면 그 스튜디오가 나와주기 때문에 조금 고르기가 수월해집니다. 네, 요렇게 한번 볼게요. 네, 일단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스튜디오는 두 곳인데, 첫 번째는 n2 스튜디오고요. 두 번째는 밸런스버튼 스튜디오입니다. 네, 여기가 좋아요 홍보를 하는 게 아니고요. N2는 제가 한번 찍어봤던 곳이고, 그리고 밸런스 버튼은 제가 올해 9월에 찍으려고 예약을 해놓은 곳인데, N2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무슨 느낌이냐면 근육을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줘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낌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분위기보다는 근육, 내 몸을 굉장히 부각시켜주기 마련이고, 이 사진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몸을 굉장히 예쁘게 찍어주는 스튜디오예요. 그리고 수정 자체도 몸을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수정을 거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밸런스 버튼을 제가 예약한 이유는 여기는 몸을 포커스를 맞춰서 몸을 부각시켜준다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 조금 예쁜 느낌, 살짝 화보집 같은 느낌으로 네, 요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저는 한번 이런 느낌으로 찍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올해에는 이런 식으로 화보처럼 찍어보고 싶어서 밸런스 버튼에서 예약을 했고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밸런스 버튼이라는 곳에서 준비를 해보고 싶어요. 그럼 요렇게 페이지를 들어와서 예약을 하는 곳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예약하는 곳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가격을 설정해 주시는 건데, 가격은 보통 의상에 따라서, 그러니까 의상을 하나 입냐 두 개 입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지고, 최종본이 뭐냐면 사진을 수백 장을 찍은 다음에 예쁜 사진을 몇 장 건지는데, 건지고 나서 그거를 수정을 거쳐요. 그때 몇 장을 수정을 해드릴까요? 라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한 2장으로 하면 수백 장을 찍고 2장밖에 사진이 안 남는 거예요. 수정이 된 사진이. 그럼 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저는 4장으로 했었는데, 그래서 몇 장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의상에 따라서, 그리고 요일에 따라서, 그리고 헤어랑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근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헤어랑 메이크업을 받았었는데 요게 지금 한 7만원 정도? 그래서 제가 n2 스튜디오에서 찍었을 때는 기본에다가 옷, 저는 이거 세 컨셉이었죠. 그래서 빤스 컨셉, 슬랙스 컨셉, 그리고 청바지 컨셉 요렇게에다가 헤어랑 메이크업 해서 제 기억으로는 한 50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예약한 이 밸런스버튼 같은 경우도 여기도 한 그 정도 해요. 한 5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태닝을 한다든지 하면은 가격이 조금 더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태닝까지 생각을 하고 프로필을 준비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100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태닝 없이 나는 그냥 깔끔하게 갈 거다 하면은 한 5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제모 같은 경우는 면도로 제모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아싸리 뭐 한 번 찍는 건데 해서 왁싱을 그냥 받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물론 개인 선택이겠죠. 한번 왁싱을 받으셔도 되고, 그냥 뭐 면도기 같은 걸로 면도를 해서 털을 다 미셔도 되고, 털을 뽑아도 되고, 그거는 다 개인 차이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한 50만원 정도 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꿀팁인데, 이런 밸런스버튼 같은 경우는 조금 예약이 쉽게 차는 편이에요. 제가 n2 스튜디오를 예약을 할 때는 조금 그냥 무난하게 예약을 했던 것 같은데, 이 밸런스버튼 같은 경우는 몸을 부각시켜주는 것보단 이런 분위기 컨셉으로 많이 찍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서, 그러니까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약이 조금 쉽게 차더라고요. 그래서 오픈을 하자마자 예약을 했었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찍기 한 3개월에서 한 4개월 정도 전에는 예약을 하는 편이고, 내가 한 달 뒤에 찍고 싶다고 예약을 하려고 해도 어차피 예약을 못 해요. 왜냐면 예약이 다 차 있어서. 그래서 찍기 전에 일부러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전에는 예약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프로필을 준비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운동을 하다가 아, 이때쯤 찍어야겠다 이게 아니고 미리 예약을 하고 그 예약을 한 날짜를 향해서 달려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